이제 강원도민들이 불의하고 부당한 결정, 이것을 바로 잡겠다고 하는 강원도민들은 이광재 지사가 자격 상실하게 된 것을 불의한 것으로, 부당한 것으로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제 강원도민들이 불의하고 부당한 결정, 이것을 바로 잡겠다고 하는 그런 강원도민들의 그 열정이 다시 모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를 이렇게 홀대해서는 안 된다. 우리의 주권을 우리가 다시 찾겠다. 강원도의 미래, 강원도의 운명은 우리가 다시 만들어 나가겠다. 이러한 새로운 각오로 나서고 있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나와 계신 세 분의 강원도지사 후보는 바로 그러한 강원도민들의 여망을 받아서 그 여망을 우리가 실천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장서겠습니다. 그 결의를 갖고 나선 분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데도 이 정부에 대하는 태도는 뭡니까? 도무지 어떻게 대통령이라고 하는 사람이 물가 오르는 걸 불가항력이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까? 구제역 때문에 물가가 올랐어도 그것도 나라의 책임이요. 배추값이 올랐다고 하더라도 그것도 농민에게 제대로 보상도 하지만 못하면서 배추값만 올려놓은 이 나라의 책임. 이것은 어디다 책임의식은 팽개쳐놓고 불가항력이다. 외국에서 원자재 값이 오르니까 어쩔 수 없었다. 외국에서 원자재 값이 오르면은 외국에서 들어오는 농산물이나 수입 가격을 낮출 수 있도록 처음부터 환율 정책을 바꿨어야죠. 국내 금리 정책을 바꿔서 돈이 이렇게 어느 정도 걷어들일 수 있도록 해야죠. 오직 재벌기업, 수출기업, 기업 위주로만 정책을 펼쳐나가다 보니까 그 희생물이 우리 서민이 되어 있는 것, 어려운 힘없는 서민이 되어 있는 것, 그냥 모른 척하고 있는 겁니다. 문제는 철학입니다. 이 정부의 철학입니다. 아니, 철학의 빈곤입니다. 뭐냐? 어려운 사람, 힘없는 사람, 가난한 사람은 이 정부 정책에 없습니다. 오직 대기업과 부자와 대재벌과 수출기업만 있는 것이 이 정부의 정책이고 이 정부의 철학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서민들이 분노해서 못 살겠다, 갈아보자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정권을 다시 창출, 민주당에서 가지고 오면 결국은 우리나라가 정말 서민이 잘 사는 나라, 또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정말 대우를 받는 그런 세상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구제역 영향으로 인해 이 차 피해에 관한 질문입니다. 어, 겨울 내내 구제역으로 인해 홍천 횡성 비롯하여 홍천 읍내 많은 지역에 힘든 나날을 보냈습니다. 에, 현재 날씨가 풀리면서 구제역은 이제 좀 꺾이는 것 같지만 지하수 오염 등 이 차 피해의 문제가 심각합니다. 에, 대부분 농촌 지역의 상수도 시설조차 에, 되지 않고 있습니다. 구제역이 발생으로 인해 이 차 피해의 상수도 시설 보호 확충에 대해 어떤 대책을 가지고 계시는지 민주당께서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횡성 그 육 번 국도 그 사 차선 확포장 공사는 조일현 그 예비 후보님께서 국회의원 재직 시 책자되었던 그 예산입니다. 하지만 현재 어떠한 진전도 없이 백지화된 상태이며 이 문제에 대해 민주당의 그 고귀한 의견을 듣고자 합니다. 이상입니다.
홍천은 음, 상수도 보호구역 지정된 곳이 많아서 홍천의 상업의 발전과 산업체 유치에 제약이 많아가지고 홍천 경제의 부흥에 어, 걸, 걸림돌이 많은데요. 이 홍천의 경기 부흥과 산업의 발전을 위해선 그 일부 지역의 상수보호구역 어, 해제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안흥 둔내 상수도에 광역 광특 회계로다가 이십오억 원이 배정이 돼가지고는 공사를 할 예정인데 이 이십오억 원이 광, 저, 구제역 예산으로다가 지금 넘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 군내 광, 저희 안영 그 지역 상수도 비용이 전혀 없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국가에서 지원해 주는 것이 재경부 지원이 아니고 환경부의 기체로 다 한다고 하면은 앞으로 계속해서 지원해 줄 그 환경부 예산이 삭감이 되면은 나머지 이저 예산이 백팔십구억 원이 예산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그래서 환경부 예산을 재경부에서 그 맡아서 해주실 것을 요구를 드리고.
손학규 대표님께서 왜 우리 민주당이 패배를 했는가, 조직이 어떻게 돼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질문하시는 분이 없더라고요. 제가 지회장을 맡고 있으면서도 중앙당이나 무슨 저 지구당이나 아무런 지시사항도 받는 적이 없어요. 지금도 이 프랭카드에 보면 더 가까이 국민께 함께, 함께 하겠다고 해놓고 토론을, 토론장을 마련해놓고 자기 지역의 개발이나 이익만 창출을 하지 집권도 못한 당에서 무슨 이익을 창출하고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도저히 좀 납득이 안 가요. 좀 강원도도 전라도 못지않은 조직을 갖춰서 그 지회장이라든가 그 한나라당을 보면 마을 미채까지 씁니다. 민주당은 그거 없어요, 아직까지도.
강원도에 사십삼 개의 골프장이 지금 추진되고 천삼백만 평이라는 어마어마한 산림이 지금 도마에 올라서 지금 한창 뭐 파는 데도 있고 지금 그 환경성 검토나 뭐 지금 그렇게 그 한창 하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 골프장을 찬성하는 동네는 하십시오. 그런데 문제점이 많고 합법, 뭐 합법적인 게 아니고 뭐 전부 다 그 탈법, 불법, 편법, 주민 의견을 완전히 무시하면서 금전으로 동네의 그 공동체를 아주 산산조각을 다 냅니다. 그 자본이 들어와서 동네에 들어와가지고 제일 먼저 하는 게 그 옛날부터 같이 친하게 살고 이웃, 이웃이 그렇게 친하던 사이를 전부 다 이간질을 시켜가지고 도로를 매수해서 동네 전부 다 절단을 내놓습니다. 누가 하나 높으신 분들이 지금 관심 두는 동네가 한 군데도 없어요. 우리가 무슨 죄를 졌길래 그 촌에 사는 그 하나, 그 농사 짓는다는 그거 하나로다 이십칠 명이라는 사람들이 특수공무 집행 방해로 산림청장이 고발을 하고, 이명박 정부가 뭐라 했습니까? 국민을 섬기겠다는 않습니까? 국민을 섬긴다는 사람이 팔십일 분 먹은 사람들을 구인을 해가서 조사를 해가지고 지금 십이 명에 대해서 천칠백만 원 지금 벌금을 물리고, 대책위원장의 반경순이하고 반종표는 지금 계속 지금 직접, 그러니까 뭐 지금 법원에서 지금 재판 중이고, 문제점이 많아서 문제점 해결을 하고선에 들어오라 했더니 사십삼 명씩 고발을 해가지고 십일억 구천팔백만이라는 돈을 주민한테 청구를 하고 대책위원장 이장 재산 모두 다 압류시켜놓고 삼 년 동안 영농자금도 못 쓰게 하고 이게 무슨 법이 이렇습니까?
것입니다. 여기 계신 세 분 후보자들께서 후보자가 결정될 때까지 서로 힘을 합치고 서로 항상 웃으면서 또 그 서로 북돋아주고 지켜 세워주고 그러한 전통이 지금 벌써 이렇게 마련되고, 거기에는 이 중에서 또 그 맏형이신 조일현 의원께서 큰 아량으로 맏형 노릇을 해주시니까 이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박수 치세요. 그렇게 해서 한 분이 후보가 되면은 나머지 두 분이 적극 도와갖고 반드시 도지사가 될 것이고, 또 그러한 분들에게는 우리 당은 중앙당 차원에서 또 각 지역의 차원에서 적극 지원을 해서 다음에 기회를 만들어 드릴 것을 여러분과 함께 약속합니다. 맞죠? 네, 감사합니다. 이번 도지사 선거가, 이번 도지사 선거의 승리가 내년 총선거, 국회의원 선거에서 특히 강원도의 승리를 담보한다는 점 여러분 분명히 깨달아 주시고, 바로 그렇게 도지사 선거와 총선거에서의 승리가 강원도에서 승리하면은 내년도 대통령 선거 이긴다, 정권교체 이룩한다, 우리가 집권해서 도지사와 함께 잘 사는 강원도 만든다, 이렇게 다짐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